사랑의 하나님, 담담하게 하소서. 차분하게 하소서. 너무 들뜨지도 말고 너무 가라앉지도 말게 하소서. 너무 자신하지도 말고 너무 위축되지도 말게 하소서. 웃는 이가 있고 우는 이가 있습니다. 되는 이가 있고 안 되는 이가 있습니다. 넘어지는 이가 있고 일어서는 이가 있습니다. 막히는 이가 있고 열리는 이가 있습니다. 어느 하나만을 보지 말게 하소서. 이 모습 저 모습 다 보게 하소서. 형통함을 보면서 겸손하고 어려움을 보면서 겸손하게 하소서. 평안함을 보면서 기도하고 막막함을 보면서 기도하게 하소서. 이런 날이 오면 이런 날을 살아가며 깊어지게 하소서. 저런 날이 오면 저런 날을 살아가며 깊어지게 하소서. 살아온 시간만큼 믿음이 든든해지게 하소서. 살아낸 자리만큼 하나님이 보이시게 하소서.
오늘 고요히 있을 수 있음이, 오늘 충만히 있을 수 있음이, 오늘 담대히 있을 수 있음이, 오늘 기쁘게 있을 수 있음이, 상황이 아니라 믿음의 열매이게 하소서. 세상 그 무엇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세상 그 무엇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을 구합니다. 하나님이 주님이셔서 마음이 안정되고, 하나님이 다스리셔서 일상 평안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